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칩스입니다. 앞서서 하나님의 심판의 심각성과 일어나게 될 절망적이고 끔찍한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었는데요. 하지만 하나님은 또 한 가지를 약속을 하십니다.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라는, 유다가 그들의 죄로 인해서 멸망을 당하고 여러 나라에 흩어지게 되긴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칠십 년이 지난 후에 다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구원하신 출애굽의 하나님이라 고백했지만 이제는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오게 하신, 이방 땅에서부터 돌아오게 하신 구원의 하나님이라 고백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 땅은 조상들에게 준 땅, 약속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땅을 너와 네 자손들에게 줄 것이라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후 이 땅에서 살게 하셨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이었었던 것이죠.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겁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다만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과 책망을 받고 그들을 죄로부터 다시 회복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심판을 허락하셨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 매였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와의 약속과 계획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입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우리를 향해 징계의 매를 드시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를 버리는 게 아니라 우리를 다시 고치고 회복시키셔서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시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신 거죠. 결국 죄는 우리에게 가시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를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죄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약속들을 신뢰함으로 다른 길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시편 십칠 편 사 절 오 절입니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길을 굳게 지키며 실족이 아닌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에 빠짐으로 우리가 징계를 받을 수도 있고 아픔을 겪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나누었습니다. 그 사실을 잊지 아니하고 늘 언제나 다른 길이 아닌 주님의 길로 걸어 나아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그 은혜와 평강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